저희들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고 건강한 우리 NGO 사랑재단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많은 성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하고 이어서 우리 가족 섬겨오신 분, 우리 시상자 여러분들을 위로하는 마음으로 음악회를 준비를 했습니다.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제사랑재단 창립 15주년 영곡봉사상 시상식과 더불어 그리고 기념 콘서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자는 테너 최승원 학장님 그리고 소프라노 오미선 교수님이십니다. 이분들은 오페라의 가수이고 그리고 대학에서 후진들을 양성하는 그런 정상급 성악가들이십니다. 그래서 순서는 최승원 테너가 먼저 하고 이어서 오미선 소프라노가 받아서 하고 이렇게 진행되어질 텐데요. 최승원 학장님은 근대 오페라 작곡가인 칠레아가 만든 아르르의 여인 가운데 페데리코의 탄식, 이것을 불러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소프라노 오미선 교수는 베르디의 운명의 힘을 연주해 주실 터인데 인간의 타고난 운명은 바꿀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인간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다는 기독교 신앙을 담아낸 용서를 통해서 평화가 완성된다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페라 무대는 이어질 것이고 그 다음에 오 데니보이 주기도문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어메이징 아리랑 이렇게 연주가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분이 기도라는 듀엣을 불러주시겠습니다. 여기에 반주자로서는 바이올린의 여근아 교수, 피아노의 강소연 교수, 또 피아노의 강석희, 해금의 안재신 이렇게 각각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제 차례로 최승원 테너를 여러분 앞에 모시겠습니다.